전국체전 등 매핑 경험이 풍부한 영상회사와 협업해서 국내에서 렌털할 수 있는 최고 사양의 프로젝터 16대. 임영웅 아티스트 콘서트에만 있는 이야기를 쭉 읽다 보니까 와, 임영웅 콘서트는 무엇이 달랐나 굉장히 놀라웠는데요. 앞에 말씀드렸던 게 우선은 차등 좌석제, 그리고 전용 고객센터, 그리고 재발행 부스 운영, 수많은 스태프, 그리고 의류 MD에 시착을 할 수 있다. 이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과 관객 쉼터의 퀄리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너무 쉬운 좌석 찾기였는데요. 지난번에 I am Hero the Stadium의 경우에는 좌석을 이제 스태프에게 물어볼 수도 있지만 티켓별로 색깔이 달라서 이렇게 보고 찾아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고속도로 나들목에 분홍색, 하늘색 도로 표시선처럼 공연장 바닥에 티켓 색깔별로 선이 그려져 있다는 거죠. 이런 길 안내가 너무 익숙해서 임영웅 콘서트에만 이게 있다는 걸 몰랐잖아요. 그래서 하나은행 자선축구대회 보러 갔을 때 이거 표시가 없으니까 조금 낯설기는 했었죠. 또 하나의 자랑이 공연 맛집 대형 LED 화면입니다. 고척돔 맨 꼭대기는 K-팝 팬들 사이에 하나님석이라고 불린대요. 화면도 잘 보이지 않아서 가수를 본다기보다는 아, 같은 공간에 있구나 정도로 만족하는 좌석이었다는 거예요. 망원경을 준비물로 가져가는 팬들도 있는데 임영웅 콘서트는 엄청난 크기의 LED가 있어서 고개를 어느 쪽으로 돌려도 가수가 보이죠. 아, 아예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 전광판 각도가 다양하고 비율도 여러 버전이다. 그렇죠. 비율이 여러 버전이죠. 진짜로. 그래서 이렇게 다 사이즈도 다르고 심지어 그 들어간 CG도 다르잖아요. 리사이틀 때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렇게 관객의 눈높이에 맞춘 공연을 할 수 있었던 건 무명 시절 다닌 수많은 행사와 미스터 트롯 이후에 자신의 단독 콘서트 경험을 토대로 매해 발전해 나갔습니다. 대구 콘서트 때 아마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 텐데요. 2022년 7월 31일 대구 콘서트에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화장실 앞에 줄을 길게 쓴 걸 보고 화장실 가기가 이렇게 힘들어서 어떡하냐. 다음에는 화장실을 더 많이 준비해 놓겠다며 팬들을 걱정했습니다. 덧붙여서 화장실 다녀오실 때까지 말로 시간을 좀 끌까요? 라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다정한 멘트에 많은 영웅시대가 감동했었죠.
제 화장실 쓰실래요? 라고 말을 해주는 사람. 그리고 그게 말로 그치지 않고 바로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공연 제작사와의 협의를 통해서 2023년 전국 투어에서 간이 화장실을 설치했는데 그해 10월에 서울 K스포돔에서 열린 공연에서 간이 화장실 줄까지 길게 늘어서자 인근 핸드볼 경기장의 화장실을 개방해 화제가 됐습니다. 공연장이 아닌 건물까지 관객을 위해 화장실을 오픈한 건 이례적입니다. 그래서 건물 빌리자, 건물 하나 빌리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죠. 정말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이 현장에 있었음에도 볼 때마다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스태프 미담은 종종 화제가 됩니다. 나이 많은 관객을 관객석까지 업고 간 스태프, 대기 중에 쓰러진 관객을 챙겨 병원에 데려간 스태프와 병원을 찾아 치료비를 내준 소속사 직원, 상암 공연장 주변이 시끄러울 것을 우려해서 참외를 집집마다 전달한 소속사 직원 등 매 공연마다 미담이 쏟아집니다. 경호 관계자 설명이 이게 가능한 게 스태프들도 이렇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이유를 아티스트가 직접 나서서 어떻게 하라고 하는 건 아니래요. 현장 분위기, 가수 스타일에 맞춰서 스태프들이 움직이는데 스태프들이 친절한 건 그 공연 현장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서로를 배려하는 분위기였을 것이다. 진짜 대단합니다. 그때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공연 전에 스태프들에게 교육을 한대요. 그런데 교육을 한다고 다 그렇게 되는 건 아니거든요. 우선 스태프들의 복지가 좋겠죠. 밥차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본인도 배려받으니까 오신 분들도 배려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저절로 생기는 거고 또 아티스트가 그렇게 하니까 그 분위기가 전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 영웅시대 팬분들이 또 얼마나 친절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게 삼박자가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에도 볼 수 없는 정말 따뜻한 온기가 있는 콘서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임영웅과 물고기 뮤직이 섬세하게 관객의 시선을 살피며 공연을 준비하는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물고기 뮤직 관계자에 따르면 내부에서 불특정 대상을 두고 노래하는 무대도 좋지만 임영웅을 보고 싶어하는 영웅시대만을 위한 콘서트가 우선. 이게 임영웅 아티스트의 활동 방향성이랍니다. 저 여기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쵸. 팬을 위해서 공연을 여는 게 맞는데 불특정 다수가 아니라 우선 임영웅 아티스트는 영웅시대에게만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선택과 집중을 그렇게 하겠다고 결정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멘트, 그런 마음, 그런 마음 씀씀이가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은 영웅시대를 너무 사랑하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마음에서 출발했던 거죠. 위아 히어로를 연출했던 권재영 대표가 팬들이 임영웅을 사랑하는 것도 있지만 지극하죠. 임영웅 아티스트가 팬들을 사랑하는 것도 엄청나다. 팬을 위해서 좋은 무대를 보여줘야 한다는 열정이 남다른 가수라고 전했습니다.
옆에서 얼마나 많이 지켜봤겠어요. 이 정현철 대표님이나 권재영 대표도 수없이 많은 무대를 연출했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 처음 보는 아티스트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진짜. 왜냐하면 정현철 대표님이 2004년에 공연계에 들어와서 21년간 한 우물만 판 전문가라고 하거든요. SM, JYP, 큐브, CJ ENM의 대부분의 가요회사와 협업을 해서 무대를 만들어 왔던 200회 이상의 월드 투어를 진행했던 분이에요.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를 보고 이런 느낌을 느끼면서 얼마나 놀랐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스타디움 공연이 잔디 보호와 함께 그라운드 천을 이용한 영상 아트로 화제가 됐는데 단순하게 잔디만 보호한 게 아니라 이걸 무대 연출로 활용한 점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이거 인정받아서 2024년에 대중문화예술 제작 스태프 대상, 대중음악 공연 부분 한국콘텐츠진흥원장상을 받으셨네요. 첨단 공법, 그라운드 매핑, 이 비하인드를 질문을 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 스타디움 공연에서 잔디 보호를 위해 사용한 첨단 공법이 뭐냐고 물었거든요. 근데 이게 보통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첨단 공법이라는 표현은 다소 과장된 면이 있는데 세 가지래요. 첫 번째, 국내에 아직 보편화되지 않은 유럽산 특수잔디 보호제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호제는 특정 업체에 의해 임영웅님의 상암 공연 직전 시기에 수입됐다는 겁니다. 남들 안 쓰는 거 해보지 않은 길을 간 거죠. 둘째, 무대 세트에 바퀴에 신경을 썼대요. 잔디의 짓눌림을 방지하고 무대의 하중을 분산시킬 수 있는 바퀴여야만 했다. I am Hero the Stadium 이 내용이 나오죠. 그 하중을 다 골고루 분산을 해야 바퀴가 여러 개 달려 있어야 이 무게를 그 바퀴 바퀴마다 적게 질 거 아니에요. 그래야 잔디가 짓눌리지 않고 보호될 수 있을 테니까. 잠깐 몇 시간 얻는 그 무대에 정말 이 많은 돈이 들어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라운드에 깔았던 하얀색 천은 메쉬 소재래요. 구멍 뚫려 있는 거. 잔디가 지속적으로 숨을 쉬기 위해서 일반 천을 사용하지 않았답니다. 깔았다 열었다 하는데 그것도 숨을 쉴 수 있어야 돼서 일반 천이 아니고 메쉬 소재였고 또 잔디가 천으로 덮여있는 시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연습도 했죠. 별도의 큰 공터를 대여해서 어떤 방식으로 천을 펼치고 접어야 빠르게 전환이 가능한지 검토하며 천의 설치 및 철거 리허설을 여러 차례 진행했다. 그러니까 화면에서 이렇게 지나만 가니까 아, 이렇게 펼쳤다가 접었구나만 생각했지 그 천은 숨을 쉴 수 있어야 되고 무대를 진행해야 되니까 빨리 펴고 빨리 거둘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수없이 연습했다는 거잖아요. 그러려면 공연장과 비슷한 크기의 장소를 빌렸어야 했고 리허설을 해야 됐고 그 스태프들이 그날만 오고 며칠만 오는 게 아니라 연습할 때 매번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거 다 비용입니다. 그라운드 천을 활용한 미디어 아트는 어떻게 진행을 했냐고 질문했더니 그것을 그라운드 매핑이라고 한대요. 전국체전 등 매핑 경험이 풍부한 영상회사와 협업해서 국내에서 렌털할 수 있는 최고 사양의 프로젝터 16대. 레이저 역시 독일 업체의 하이엔드 레이저 8대를 준비했답니다. 공연을 앞둔 일주일간 매일 밤을 새웠다. 그라운드 매핑은 해가 지고 밤이 돼야 그러네요. 영상의 가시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공연 당일 일몰 예상 시간을 지속적으로 체크했답니다. 낮부터 시작된 공연이 구성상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야 일몰 후에 본격적으로 프로젝터를 활용할 수 있을지 수많은 회의를 진행했던 기억이 난다. 최고 사양의 프로젝터 16대에 독일 업체의 하이엔드 레이저 8대가 그라운드 매핑을 만든 거였는데 그것도 해지고 나서 연습이 가능하니까 일주일 거의 밤을 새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시연을 할 땐 하고 해가 있을 때는 또 준비를 했겠죠. 잘못된 점을 보완하고. 그리고 물었어요. 첫 공이 좋은지 막공이 좋은지. 첫 공은 제작진이 오랫동안 준비한 무대를 처음으로 관객 앞에 선보이는 순간인데 의도한 연출이 제대로 적중해서 관객들이 반응할 때의 희열 혹은 예상치 못했던 반응을 마주할 때의 놀라움을 느낄 수 있었다. 스태프의 머릿속에만 있던 아이디어들이 실제로 구현되면서 느껴지는 아슬아슬한 긴장감에 짜릿하다. 막공은 잘 정돈된 약속된 플레이를 펼치는 데서 오는 감동이 있대요. 제작진이 준비한 무대가 톱니바퀴처럼 착착 맞아떨어질 때의 희열이 크다. 공연은 결코 복제되지 않은 단 한순간의 예술이라는 표현이 있듯이 공연마다 각기 다른 묘미가 있다. 아, 그러네요. 예상치 못한 신선함이 첫 공이라면 완성도 높은 게 막공이군요. 그 두 가지가 다 좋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I am Hero the Stadium은 첫 공과 막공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정말 멋진 공연이었는데 아마 팬분들은 임영웅 아티스트가 펼쳐주는 공연이라면 막공이고 첫 공이고 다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공연 공연마다 진심이고 그 모든 것들의 다양함이 또 그날의 온도와 그날의 즐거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상암 콘서트 준비하면서 떡국 먹으면서 한 얘기가 있었잖아요. 공연을 크게 준비하고 멋지게 준비하는 건 언제든지 할 수 있지만 관객들과 나누는 그날의 호흡, 그날의 소통, 그거는 대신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를 잊을 수가 없다.
근데 읽다 보니까 어머 세상에란 생각이 들어요. 제가 정우영 감독님 인터뷰할 때도 사실 사적으로도 얘기할 때 진짜 계속 감탄만 했었거든요. 근데 정현철 대표님 얘기를 이렇게 쭉 기사를 통해서 읽으니까 어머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지라는 생각이 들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해낸 일이 대단하다는 것도 알았고 놀랍다는 것도 알았는데 아이돌 콘서트 문화와 비교해서 보니까, 그리고 이 기자분이 쓰신 거잖아요. 임영웅 콘서트에서는 가능하다. 여기서는 불가능하지만 임영웅 콘서트에서는 가능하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그 공연을 제가 봤다는 게 너무너무 행복한 거 있죠. 그리고 그날의 기억들이 다시 떠오릅니다. 예. 지금 이 기사는요, 더 중앙플러스에서 연재를 하고 있는 임영웅 더 아티스트의 기사이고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댓글창에 고정 댓글로 붙여놓겠습니다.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I am Hero the Stadium을 보시면 진짜 감동이 배가 배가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저게 아니 세상에 그 미디어 아트가 그렇게 한 거란 얘기지? 이렇게 하면서 한번 보시면 아티스트의 진심에 눈물이 안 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김 PD님이 일주일에 2번 정도 영상을 함께 해주시는데요. 저와 다른 시선에서 영상을 제작하셔서 좀 더 다양한 컨텐츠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리고 김 PD님이 이렇게 동시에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예 제가 이제 영상을 제작 안 한다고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김 PD님과 제가 함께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기사를 소개해드리고 나니까 정현철 대표님을 꼭 한번 인터뷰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막 뭉게뭉게 피어오릅니다. 어떤 얘기를 들려주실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 바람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